이 순간만큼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TV서기입니다. 두 달 동안 파란만장한 생존 끝에 드디어 최종 단계인 장원 레벨 팔에 도착했습니다. 박수! 현 시점 한국 서버 최고의 등급에 도달했습니다. 와, 이날이 결국은 오는군요. 허허허허. 근데 이제 문제는 할 게 없습니다. <laughs> 아직 한국 서버에 장원 레벨 팔 콘텐츠가 업데이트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퀘스트 깨고 사냥하고 채집하고 무한 반복입니다. 허허허허. 그렇다고 콘텐츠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장원 레벨 팔이 됐을 때 새로 열리는 몇 가지 콘텐츠들이 있는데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장원 레벨이 오를 때 가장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건축입니다. 장원 팔이 됐을 때 가장 큰 특징은 칠 층까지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옥상에서 저 멀리 있는 경치들을 감상할 수가 있겠군요. 그 외에도 구조 점수랑 가구 점수도 약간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배합기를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연구 자료 상점에 오면 새로운 그 소파 배합이 생겼습니다. 바로 유럽식 대형 소파. 그치만 제가 신화폐랑 연구 데이터가 조금 모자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번에 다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엠피파이브의 소장판 스킨이 열렸습니다. 사실 소장판은 기본 무기보다 훨씬 좋은 성능을 가졌지만 현 시점에서 구십오식 돌격소총이랑 에이케이 사십칠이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해서 아무리 소장판이어도 엠피파이브의 인기는 그다지 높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제작대에서 새로운 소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소파는 아까 보여드렸던 배합기 전용 소파가 아닌 다른 소파입니다. 음, 미리 보기를 통해 봤을 때는 괜찮아 보였는데 이렇게 실물을 보니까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지금 캠프원 한 분이 앉아 계시는데 음, 뭔가 한 십 퍼센트 아쉬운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유럽식 고급 소파를 기대한 것 같은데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소파까지 확인했고요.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네, 이게 끝입니다. 팔 장원이 되면은 누릴 수 있는 요소들이 이게 전부입니다. 와, 여기까지 키운 보람이 갑자기 사라졌네요. 이걸 누리려고 지난 두 달 동안 노가다를 뛴 건가? 그렇다고 여기서 끝나기에는 너무나도 아쉬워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저의 장원, 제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드론을 띄워가지고 제 장원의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피와 눈물을 흘리면서 겨우 지은 나의 집. 함께 두 달 동안 동고동락하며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겨줬던 나의 장원. 댓글들을 살펴봤는데 이 집의 그 설계도를 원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집은 사실 한 인도네시아 유튜버가 올린 설계도를 거의 따라한 장원입니다. 한 팔십 퍼센트를 모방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제 맘대로 변형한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집의 설계도 영상을 올리는 건 엄연히 그 인도네시아 유튜버분의 아이디어를 훔쳐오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것도 저작권에 위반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비양심적인 행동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해당 장원의 설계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제가 원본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는 거실이고요. 여기서 좀 흑우짓 좀 했습니다. 바로 티비 패키지를 질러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배치를 했습니다. 저렇게 공기청정기도 달아놨고요. 아, 여기 이쁜 쓰레기, 이쁜 쓰레기가 여기 있습니다. 제 마음을 들었다 놨다 했던 이쁜 쓰레기. 이쪽엔 세면대가 있고 여기 문은 바로 화장실입니다. 이 화장실 안에는 변기 하나가 설치되어 있군요. 계단 밑으로 두 개의 문이 있는데 왼쪽은 그냥 창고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서랍장이 많아 보기 지저분해가지고 그냥 한쪽에 몰아넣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면은 지하실이 있는데 이 지하실은 무기를 만들고 가구를 만드는 작업실입니다. 여기 배합기도 보이시죠? 사실 여기는 원래 일 층이긴 한데 그냥 제가 지하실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번에는 계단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는 문이 있는데 문을 열자마자 바로 테라스가 나오는군요. 바닥에 체크무늬 타일과 천장의 조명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그래서 밤에 보면 특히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이쪽은 저희 침실입니다. 침실의 특징은 바로 독특한 벽지입니다. 이 벽지는 오직 크레딧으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실템이라서 그런지 그 벽지들 중에선 가장 이쁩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현실에서도 하지 않은 공부를 하고 있는 공부방입니다. 이렇게 데스크와 컴퓨터 그리고 서가들이 있습니다. 현실에서도 게임만큼 열심히 공부했으면 이십 년 후에 시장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허허. 그리고 한 층을 올-, 더 올라오게 되면은 부엌이 나옵니다. 야외에서는 바베큐, 실내에서는 가스레인지로 요리를 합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위생은 필수. 이쪽에서 먼저 손을 씻읍시다. 그리고 이쪽 발코니로 오면 와, 저쪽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현실 속에서도 이런 집 한 채 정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옥상에 보면 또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붕을 타고 올라오면은 바로 파티장, 파티장이 있습니다. 파티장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음식. 이렇게 갖가지 음식들도 배치했고요. 음, 저기 보면은 스피커가 있습니다. 이제 노래가 나오면 저 스피커를 통해 아주 크게 울려 퍼지겠죠?
이렇게 해서 저희 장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드린 이유가 바로 이 장원을 곧 때려 부술 겁니다. 절대로 집이 마음에 들어서 부수는 게 아니라 이제 장원 팔 레벨이 됐으니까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높고 멋진 집을 짓기 위해 두 달 동안 정들었던 저희 장원, 이제 작별 인사를 할 때가 됐습니다. 너무나도 사랑스러웠던 집이었기에 이렇게 영상이라도 남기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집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See ya!